안녕하세요. 두더지 삼촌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심으려고 고구마 순 사러 시장에 지금 가고 있는데요. 경남 지리산 함양시장입니다. 근데 텃밭 크기가 크지가 않아서 한 단만 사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걱정이에요. 한 단씩 팔지 않을까요? 일단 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웬만하면은 좀 고구마도 여러 개, 여러 종류로 좀 심으려고 하는데 어떤 게 나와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구마
예. 고구마.
종류가 어떤 게 있어요? 그냥 한 가지만 있어요?
아, 깨도 있고요. 밤도 있고 호박도 있고 그래요.
네. 아, 세 가지 있어요?
응.
저 텃밭에 심을 건데 텃밭이 크지가 않아 가지고 한 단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두 가지 섞어 가지고 어떻게 안 될까요?
아니, 섞어갖고는 못해요. 그 한 가지는 있어.
그래요?
요거 3,000원, 요거 5,000원.
아, 종류 다른 걸로 어떻게 두 가지 좀 작게 안 될까요?
아니, 그래 못해요. 이제.
요거는 이 정도면 괜찮은데 다른 것도 좀 적은 게 있으면 조금.
응. 그래. 좋은 거 없어요.
그래요.
요거는, 옮기가 나와요.
아,
그 집이 콩 어디 있어?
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한 단씩밖에 안 판대요. 근데 한 단 양이 엄청 많거든요. 대략 100개, 100주 정도 되거든요. 텃밭이 작아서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.
우리 어떤 것도 다 되고서. 아유, 아유, 끼워 완전히 싸줘야 돼.
15,000원이야, 배우지.
끼워 저는 이게 이만큼 되겠어요?
그 정도면 되죠.
예, 5,000원만 주세요.
아, 예. 네.
예, 이
아무개나 가려라 해. 이거라도 저거라도.
어지고 나면 안 가르칩니다, 이거.
네. 아, 종류가 엄청 많네요. 아, 다른 것도 좀 사고 싶은데. 호박? 호박을 좀 사볼까요?
그냥 안 가르쳐.
아, 오이? 오이도 있고.
아, 예.
아, 호박도 종류별로 좀 사고 싶은데 단호박하고 뭐 맷돌호박하고 한 두세 개씩만 섞어서.
아, 예, 이거 사요. 나눠보지. 아, 그래서 그러지. 지금 다 넣어봐.
아, 그 단호박.
몇 개?
이건 얼마씩이에요?
이거 500원 썼어.
아, 그럼 그 딱 두 개 하면 될 것 같아요.
몇 개? 또, 이거 또 넣어봐.
맷돌호박. 네.
또 넣어봐.
맷돌호박도 500원씩이면 두 개 하고요. 아, 요거 맷돌호박이에요?
두 개.
네.
예, 딱 두 개.
두 개 하고,
또.
오이도, 오이. 아, 엄청 바쁩니다. 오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.
오이가, 이건 3이고.
아, 참외는 괜찮고요.
오이, 이거, 중소오이.
<coughs> 그냥 뭐 평범한 거.
이거 두 개.
아, 이건 무슨 오이예요? 이게?
예. 영진아, 아니야.
이게 맷돌호박, 이게 단호박, 이게 오이래요.
누가? 아들이.
가시오이. 아, 꿀고구마 반단을 샀고요. 단호박, 맷돌호박, 오이를 샀습니다. 근데 반단도 겨우 산 거예요. 반단씩 안 판대요. 보니까 손님들이 계속 다 반단씩을 찾는데 반단씩은 안 팔아요. 근데 어떻게 사기는 샀는데 남들한테 얘기를 하지 말래요. 그럼 이제 밭에 가서 고랑을 내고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구마 순을 사가지고 집에 왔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? 여기 이 공간에다가 여기 뒤에 남는 공간 여기다가 골을 좀 만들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농기계 정비 일을 하고 있는데 집에는 농기계가 없습니다. 관리기나 트랙터가 있으면 금방 갈아서 골을 만들 수가 있는데 가진 게 없어서 <laughs> 이 낫 하나로 제 밭을 일구겠습니다.
이게 사온 고구마 순인데요. 이게 한 단씩 팔질 않아서 반 단만 달라 그랬더니 이게 파는 용도가 아니고 이게 안 좋은 거 좀 골라내 놓은 거 이렇게 한 주먹 준 거 같아요. 잘못 산 거 같아요. 이거 상태가 썩 좋지가 않아요. 그래도 뭐 자연의 힘을 믿고 한번 자연의 치유력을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사온 단호박, 맷돌호박, 오이가 있는데 일단 고구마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은 내일 하려고 그랬는데 고구마를 사러 갔더니 이따가 비가 온대요. 그래가지고 비 오기 전에 빨리 빨리 골을 만들어 갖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갑자기 지금 빨리 해야 돼요 지금. 아 참. 자, 뱀. 뱀 있어, 뱀. 뱀 있어, 뱀. 뱀 나왔어. 뱀. 뱀 보여요? 저기 뱀 보여요? 뱀? 뱀 보여요? 나 뱀 제일 싫어하는데 우리 집에도 뱀이 있네. 얘 머리만 싹 가려갖고 지가 숨은 줄 아나 봐. 꼬리는 다 드러내놓고. 이거 무슨 뱀이에요? 얘 나 밭일할 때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? 아이씨, 징그럽네. 와씨, 주위에 또 있는 거 아니야? 와씨, 얘 일광욕 하고 있었나 보네.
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자, 밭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그냥 막 주변 흙을 모아서 막 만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. 드디어 고구마를 다 심었습니다. 너무 힘들었어요. 이걸 그냥 손으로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요, 이게. 이야. 원래 한 두 줄만 하려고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. 와, 반단만 해도 이렇게 많은데 한 단이면은, 와. 오늘 사온 고구마순, 오이, 단호박, 맷돌호박 다 심었습니다. 너무 힘드네요. 비가 온다 그랬는데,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 급하게 한 건데 비가 올지 모르겠어요. 그냥 혹시 모르니까 물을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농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